집에 고구마 있으면 이거 꼭 만들어 드세요. 고구마 2개 300g을 준비해주세요. 크기가 큰 고구마는 잘 익을 수 있도록 반으로 잘라주세요. 찜기에 고구마를 올리고 뚜껑 덮고 쪄주세요. 김이 나기 시작하면 중불로 줄여서 25분에서 30분 정도 쪄주세요. 잘 익었네요. 익힌 고구마는 껍질을 벗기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 믹서기에 자른 고구마 넣고 우유 2컵 400ml를 넣어주고 꿀 또는 올리고당 2큰술 넣어서 곱게 갈아주세요. 그냥 드셔도 되고 따뜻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데워 드셔도 됩니다. 농도가 너무 되직하면 취향껏 우유를 더 추가해주세요. 완성되었으면 컵에 따라주고 시나몬 가루를 약간 뿌려주세요. 아침식사 대용이나 간식으로 드시면 든든하고 너무 좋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